이 영상 보시고 다 실천했는데 도움 안 됐다, 저한테 돌을 던지세요. 대신 도움 됐으면 구독, 좋아요. 자, 그리고 일단 강의 시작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전 여러분의 입장에서 제가 부실골이었을 때 어떻게 빠져나갔지? 를 생각하며 얘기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친구들처럼 야, 브실골 거기 왜 못 나오냐? 야, 진짜 왜 바로 올라가던데 이따구로 말 안합니다. 이렇게 쉽게 말 안해요. 일단 전 모든 라인으로 다이아를 달아봤기 때문에 가장 잘 알고 있습니다. 모든 라인 아브실골 탈출법 시작합니다. 우선 모든 라인 통용되는 거 설명드릴게요. 아, 나온다! 자, 우선 첫 번째 다섯 가지 있거든요. 첫 번째는 이제 게임 마인드와 올 차단입니다. 우선 기본 마인드가 내가 캐리한다예요. 그리고 다이아에서도 역전이 허구한 날 나오는데 아 이건 질게임이네, 서렌치자, 오픈해 그냥, 그런 썩은 마인드 집어치우세요. 부실골은 특히 누가 언제 멘탈 나갈지 몰라서 일단 계속 해보는 게 나아요. 최대한 죽지 마세요. 상대는 결국 무리하고 던집니다. 그리고 챔프는 어느 정도 캐리력이 나오는 챔프해야겠죠? 미드 빅토르, 서포 소나 이런 거 하지 마세요. 물론 올리는 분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때 님은 못 올려요. 그리고 정신 나간 팀 보면은 아 얘네 이겨주면 안 되겠다 이런 마음 가지지 마세요. 얘는 원숭이들이고 내가 캐리해야 한다는 마인드. 아무리 절 멘탈 공격하고 욕하고 핑 찍어도 차단하세요. 세상에 미친놈 진짜 많은 거 아시잖아요. 걔는 부모님이 최대한 노력해서 만들어 놓은 게 그 정도예요. 당신이 어떻게 바꿉니까? 그리고 필요한 거 아니면 뭐 채팅 치지 마세요. 응원을 하지 못할 망정. 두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양한 챔프를 시도하세요. 아 이거 당연한 말 아니냐고요? 당연한데 님 안 하잖아요. 모든 챔프 다 최소 세 판씩은 해봤나요? 농담이 아니라 대부분 마첼 프로 아닌 유저 장인들 말이 뭔지 아나요? 원래 다른 챔프 하다가 이 챔프 하자마자 마첼 갔다. 이건 리얼이에요. 저도 맨날 레넥톤 쉬바나 처하고 팀 탓하다가 럼블이란 챔프 시작하자마자 삼 일 만에 다이아 갔습니다. 다양하게 해보세요. 님들에게 맞는 챔프가 반드시 하나는 있습니다. 세 번째, 두 챔프는 최대한 적게. 여러분 하루 종일 게임하는 거 아니죠? 이제 이게 내 챔프 다 꼽았으면 그 라인의 챔프 한 개, 두 개, 세 개 그 초과로 하지 마세요. 그리고 시즌별, 분기별로 잘 되는 챔프 있거든요. 아 이거 진짜입니다. 그 챔프들 위주로 해보세요. 그 네 번째, 의외로 도움되는 양학 매드무비 영상. 내 티어가 부실골인데 브실골 양학 영상 보시면은 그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구린 팀원으로 쉽게 이기는지 잘 관찰해보세요. 그리고 당신이 파고 있는 그 챔프, 매드무비는 한두 개쯤은 보세요. 거기에 아마 희한찬란한 모든 콤보가 다 있을 겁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마지막이죠. 자신감. 여러분들은 잘할 수 있습니다. 저기 위에 프로들이랑 여러분들 다를 거 없어요. 둘 다 사람입니다. 아이큐도 비슷하고 손도 똑같아요. 부실골들은 운전면허 못 따는 거 아니잖아요. 단지 실천을 안 하고 게임하면서 생각을 안 하는 겁니다. 제 강의 들으시고 몸에 배일 때까지 계속 생각하면서 해보세요.
자, 일단 탑 먼저 가르쳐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라인이 많은 챔프를 해봐야 하는 가장 대표적인 라인입니다. 일단 세 가지 부류가 있습니다. 라인전 잘 지는 사람, 오십 퍼센트는 되는 사람, 라인전을 이기는데 지는 사람. 우선 잘 지는 사람 먼저 할게요. 탑하지 마세요. 그리고 오십 퍼센트 되는 사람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이분들이 다양한 챔프를 해봐야 됩니다. 이건 잘 이기는 사람도 통용되는데 정글이랑 어느 정도 호흡이 중요합니다. 정글이 위쪽으로 오려는 것 같은데 딱 봐도 역갱이다. 아니면 못 딸 것 같다. 그냥 오지 말라고 하세요. 백 핑을 찍으세요. 그리고 top은 가장 중요한 게 상대법입니다. 어? 레넥톤이 리븐 잘 잡는다는데 왜 지지? 유튜브에 장인들 검색해서 레넥톤 리븐 상대법 치면 영상 다 나옵니다. 뭐 금토공학 레넥톤 일 위 리븐 상대법 그대로 따라하세요. 이깁니다. 다른 챔프도 마찬가지겠죠. 그리고 라인 다 밀어놓고 여기 앞에서 뭐 룬테라를 들어올리고 있다 이러지 마시고 상대 정글 안전하게 들어가서 와드 박으세요. 그리고 특히 여기에 핑와 박으면은 진짜 안 지워집니다. 이거 게임 내내 안 지워지는 확률 낮게 잡아도 삼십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이런데도 아니면 이런데 이런데 와드 하나만 박아도 정말 큰 도움 됩니다. 그리고 상대 top이 상대 top이 뭔가 계속 킬각을 주는 것 같아요. 분명 싸우면 지는데 분명 지금 싸우면 지는데 자꾸 각을 주는 것 같다. 무조건 온 겁니다. 싸우지 마세요. 그리고 만약 정글이 근처에 있으면은 한번 불러보세요. 이거 역갱 쳐보라고. 그리고 여러분들 top에서 육 대 사로 유리하게 가고 있어요. 근데 님이 무리하다가 정글 와서 뒤졌어요. 이럼 다음에 서로 집 가면 그 다음부터 님 집니다. 근데 무리 안 하고 집 갔어요. 이럼 다음에 그대로 육 대 사입니다. 쉽죠? 그리고 라인전만 이긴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밑에 영향을 끼쳐야 합니다. 각 나오면 미드 로밍, bottom 텔 기가 막히게 타면 거기서 바로 오픈 나옵니다. 자, 이렇게 티어 올렸어요. top은 여기까지. 사람들은 왜 가장 스트레스 받고 욕받이인 정글을 할까요? 게임 이기기가 가장 쉽습니다. 다시 말하면 가장 쉽다기보단 모든 라인 관여가 가능하다는 거죠. 정글은 정말 수많은 상황 속에서 가장 이상적인 판단하는 라인입니다. 미연시 게임 갔다 오시면 돼요. 정글의 깊은 내용은 정글 강의 진선생 제 영상들 많이 보시면 알 것 같고, 거칠게만 설명드리면은 근처에 교전이 났는데 여기 근-, 근처에 교전이 났어요. 근데 지금 내가 바로 뛰어가봤자 질 것 같아. 그럼 가지 마세요. 상대 정글 위치에 그리고 계속 백 핑을 찍어주세요. 상대 정글 여기 있다, 뭐 여기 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백 핑 좀 많이 찍어주세요. 색깔 좀 다르게 하고. 상대 정글 위치 어떻게 하냐고요? 정글몹 있는 쪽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대가 밑에 쪽에서 시작했다. 그리고 나도 밑에 쪽에 시작했다. 그리고 내가 위에 쪽 정글 먹고 있을 쯤에는 상대도 위에 쪽 정글에 있겠죠. 그리고 교전 이후에 둘 다 집을 가면은 상대팀은 위로 먼저 오는 게 아니라 정글몹이 다 나와 있는 밑에 쪽으로 가겠죠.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유추는 가능합니다. 대부분 꼬지 않는 이상은 이 정도는 정말 쉽게 말한 거니까 깊게 하시려면은 제 강의들 보시고, 네.
탑이 다양한 챔프를 해보는 게 가장 중요하다면 정글은 all 차단이 제일 중요합니다. 핑을 살려두는 대신 내가 음파가 빗나갔는데 미아ping 찍는 애들 싹 다 차단 박으세요. 아무 도움 안 됩니다. 그런 거 신경 쓰면 급한 게임 망합니다. 정글 선배로서 충저, 충고 좀 하자면은 눈치 보지 마세요. 내가 이게 가장 나은 판단이다 라고 생각한 쪽으로 주저없이 행하세요. 그리고 지면 내 탓을 하시고 바뀌세요. 게임이 지고 있을 때 약간의 위험한 도박도 괜찮습니다. 뭐 몰래 전령이라든지 뭐 몰래 솔룡하는 거요. 지는 라인 가지 마세요. 정말 중요합니다. 이긴 라인 계속 스노우볼 굴려서 타워 깨고 걔네가 돌아다니게 하세요. 그리고 가끔 맛집이 있어요. 갈 때마다 죽어주는 곳. 그런 거 계속 가세요. 게임 끝납니다. 그리고 무리한 바위게 싸움 유도. 막 아군이 막 밀리고 있는데 굳이 막 바위게 막 치고 막 아이고 막 맞짱 깔라고 하고 이러지 마세요. 깔끔하게 포기하세요. 그리고 미드입니다. 가장 쉽고도 어려운 말입니다만 주도권은 갖고 있되 갱당하지 마세요. 라인 클리어 빨리 하고 돌아다니면서 이제 피냄새를 맡고 이득 볼 것 같은 곳에 이렇게 최대한 빨리 가세요. 특히 바위게 나올 때 라인 미는 타이밍 잡는 게 최고입니다. 그리고 로밍 챔프가 아니라면 절대 죽지 마세요. 안 죽는 게 최우선입니다. 그리고 상대 로밍 챔프 미드 라이너가 사라졌을 때 이렇게 미아ping만 찍지 마시고 우리 팀 면상에다가 백 핑 찍고 미아 겁나 찍으세요. 이렇게. 그래도 안 빼는 놈들입니다. 저 티어일수록 로밍 챔프가 정말 좋기 때문에 로밍 챔프 전 추천드립니다. 자, 빠르게 넘기고 bottom 갑니다. 갱당하지 않는 건 당연한 거고 원딜러분들은 위쪽이 심하게만 안 터지면 반드시 내가 캐리할 자신 있다. 이 자신감 없으면 하지 마세요. 그리고 상대 정글 위치가 확실하면 라인전 주도권 꽉 잡고 빨리 타워 밀고 swap할 생각하셔야 됩니다. 조용히 혼자 받아먹기만 하면은 그냥 게임 삼십 분 밑으로 끝나는 판은 전부 그냥 팀운빨 게임이에요. 서포터도 마찬가지. 라인전 이기고 다른 라인에 영향을 끼치세요. 뭐 이렇게 이런데 와드를 박는다든지 이게 정글을 따라다니면서 바위게 싸움 도와준다든지 일단 기본적으로 라인전을 이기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리고 용에 와드 박아주는 거 이런 거 되게 좋습니다. 솔룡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라인전 이기는 거의 가장 기초는 bottom 조합을 맞추는 겁니다. 네, 좀 간단하게 말했는데요. 정말 이게 정답이에요. bottom은 라인전 이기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bottom 라인전 이기면 게임 끝나요. 네. 그러니까 이제 조합 맞추고 실력을 키워야겠죠.
뭘 해야 하는지는 모두 알고 있지. 행동으로 옮기기만 하면 된다.